그러니까 방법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태도의 문제에 가깝다라고 보시는 거죠.
네. 네, 그런 면이 되게 중요한데, 근데 보통 지금 하는 얘기들을 보면, 종합해 보면, 사실은 그 일종의 부모 교육이나 부모 역할에도 유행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저 유행을 저는 이제 우리나라의 부모 교육을 주도하는, 문화는 80년대 중반 이후에 대치동이 주도한다.
그렇죠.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태남이 아니라 태북에 압구정, 신사동, 청담동 엄마들이 주도한다라고 저는 분석을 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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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태남이라 하는 이제 테헤란로 남쪽에 이제 대치동으로 중심되는 지금 이제 학원가 사교육계 이제 중심지고, 태북이라 하면 이제 압구정동, 청담동, 대치동보다 이제 원래 좀 부유층이 많이 거주했었고 뭐 그랬던 지역.
네, 대치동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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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도 이제 사실 평균 자산이 더 클 거예요, 이쪽이 태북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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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거기가 주도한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대치동 엄마들 들은 얘기가 이래요.
예. 예.
청담동 엄마들이 하는 걸 보면 공포감이 든다는 거예요.
아, 그렇죠.
예, 예. 왜냐면 저들은 돈도 많아. 예.
<laughs>
그리고 사실 굳이 좋은 대학 안 보내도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정도를 가지고 있는 집이에요.
예.
근데 저들이 애들 공부까지 잘 시켜가지고 특목고 싹쓸이하고 자사고 싹쓸이하고 결국 의대까지 싹쓸이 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예. 예.
근데 그들의 움직임을 보면 대치동에 있는 나는 가진 거 없거든.
예.
오로지 좋은 대학과 직업밖에 없는데 거기서 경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볼 때 정확히 말씀드리면 최상류층이 주도하는 학부모 문화에 그런 자녀교육 방식에 대치동이 뛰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 강남 여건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이제 설명을 드리면, 뭐 강남이면 다 부자인 것 같고 다 여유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 대치동에 오신 분들의 태반이 사실 전세고, 그리고 이제 뭐 거기에 있는 초등학교들 뭐 1학년 때는 한 서너 반 되는데 뭐 6학년 되면 11반 막 이렇게 되고 뭐 그래서 이제 뭐 그 문화에 가장 적극적으로 동의하는 분들이 무리해서 사실 좀 무리해서 거기 전세값 또는 집값 이제 감당해 가면서 들어오신 분들이 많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다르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대치동에 있어 보면서 저도 느꼈던 거는 자기가 부자라는 느낌을 가진 사람은 거의 없다는 거예요, 사실.
네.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사실 이제 압구정동, 청담동에 상대적으로 많을 거고.
대치동에는 거기서 보기 어려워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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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쨌든 요런 이제 그러니까 이런 배경 이해를 안 하면 엄마들이 또 오해합니다.
네.
<laughs> 강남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은.
제가 학원에 있을 때, 예, 딱 알거든요.
예, 예, 예,
예, 가끔 이제 부모님들이 크레임을 걸고 환불을 요청할 때, 예, 판단해야 돼요, 빨리.
예, 아,
예, 예, 청담동이다. 그럼 환불 안 해줘도 큰 불만 없이 가요. <laughs> 근데 사실은 이제, 예, 어렵게, 예, 말 그대로 이런 거잖아요. 외곽에 아파트 팔고 들어와야 되잖아요. 전세 들어오려면.
아, 예, 예, 예,
예, 이런 분들인데 사실은 이 책에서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런 거죠. 왜 책을 굳이 봐야 되느냐, 그 많은 책들 중에서. 분명히 부모님들이 다른 책에서 전혀 볼 수 없는 얘기가 반드시 들어있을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자신의 처지라든 이런 상황과 상관없이 부모라면 고민해야 될 많은 문제에 대한 답을 주는 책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나라의 현재 상황이 어떻고 그 속에서 나는 어떤 위치에 있고 그렇다면 과연 누굴 따라가는 게 아니라 저는 사실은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엄마들은 전부 다 대치동 엄마 코스프레 하기에 여념이 없다라고 저는 분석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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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가랭이 찢어지고 있는 거죠. 근데 가랭이 찢어지는 사람들한테 답을 주는 것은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저는 올바른 답이 될 수 없다라고 보는 거예요.
음, 음, 음,
당신 그 길로 가면 안 된다.
음,
말리는 얘기죠. 잔뜩 욕심을 부추겨놓고 거기에 답을 주는 방식의 얘기를 저는 하면 안 된다고 보는 거고요.
음,
제 얘기는 욕심을 다시 진심으로 환원시키고 되돌려 놓은 상태에서 그러면 그게 새로운 방향을 봐야 되는데 그 길로 가는데 필요한 징검다리까지 안내하면서 이게 사실은 똑같은 자녀교육서지만 뭐가 다를 거냐라고 얘기하면 저는 밤새서 얘기할 수 있어요.
음, 음,
그동안에 그 많은 엄마들이 갔던 길, 또 그 길로 안내했던 책, 강연, 저자들의 얘기를 제가 모르지 않기 때문에 저는 그 길이 아닌 다른 길로 안내하는 책이라서 이 책은 꼭 보면 다른 책들과 아마 책꽂이에도 이렇게 다른 데 꽂아놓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음, 음.
<laughs> 예.